네, 오늘 말씀은 베드로전서 마지막에 이 베드로가 성도들에게 당부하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특별히 오늘 베드로는 오늘 말씀 속에서 두 부류의 사람들에게 직접적으로 언급하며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한 부류는 이제 교회 안에 있는 장로들이요, 또 다른 한 부류는 교회 안에 있는 젊은이들에게 이 베드로가 오늘 말씀을 전하고 있는 걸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어, 베드로는 이 교회 안의 두 부류의 사람들에게 지금 무엇을 말하고 있는가? 먼저 장로들에게는 양 무리를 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양육하고 돌보는 그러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죠. 예수님께서 우리를 돌보시는 목자셨던 것처럼 이제 우리도 그분의 모습을 따라가는 교회 안의 목자가 되어져 가는 것입니다. 주님처럼 선한 목자가 되는 길을 이제 뒷부분에 알려주고 있죠. 이런 선한 목자의 길을 걸어가는 방법은 먼저 억지로 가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저 순전히 자원하는 마음으로 내 이득이나 내 이윤을 위해서가 아니라 다른 그 어떠한 것을 위해서가 아니라 그저 온전히 주님께 맡긴 사명, 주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자원하는 마음으로 섬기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것은 이 선한 목자는 내 말만 주구장창하는 어떤 다른 사람을 그저 강압적으로만 대하는 그런 권위 있는 목자가 아니라 자신이 몸소 본을 보여주는 그러한 목자입니다. 이 목자라는 것은 길을 안내하는 사람이죠. 양들이 어디로 가야 할지를 안내해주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 신앙과 믿음의 길은 우리가 말만으로는 안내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그것을 안내해 주려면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 그들 앞에 이정표가 되어줘야 하고 표지판이 되어서 어디로 가야 할지 알려줄 수 있는 그런 목자가 되어야 하는 것이죠. 우리의 삶이 이렇게 세워질 때 우리는 예수님을 조금 더 닮아가는 목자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어, 주님이 떠오르죠. 주님은 누구보다도 우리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정말 기꺼이 그분의 길을 다 걸어가셨습니다. 양 한 마리 찾는 것도 쉽지 않은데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구원케 하기 위해 주님께서 자원하여 그 길을 걸어가셨고, 그리고 그분의 삶은 지금도 성경으로 다 기록이 되어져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삶을 살아갈 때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알려주는 귀한 진리의 말씀으로 오늘도 기록이 되어져 있죠. 결국 이 교회의 장로들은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이군요. 그렇다면 젊은이들은 어떨까요? 오늘 젊은이들에게는 먼저 교회의 권위에 순종할 줄 아는 지혜를 가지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그렇지요. 이 젊은 때에 가장 육체적으로 건강하고 또 가장 머리도 뭐 빠르게 돌아간다라고 느껴질 수 있습니다. 어쩌면 인생의 가장 꽃다운 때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교만하기 쉽고 내 혈기를 부리는 것이 쉬운 것이 또한 젊음의 때이지요. 그럴 때 먼저 겸손하라라고 베드로는 권면하고 있습니다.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라고 오늘 말씀 속에 말하고 있는데요. 이것을 쉽게 표현하자면 겸손으로 옷을 입으라는 것입니다. 허리를 동이라는 것이 이제 겸손함으로 너희가 옷을 입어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어, 나의 능력이 아님을 깨닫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베드로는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내 것이 아닌 거예요. 내가 젊고 내가 똑똑하고 내가 힘있고 내 능력이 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그것이 아니라 모두 다 하나님 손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것뿐입니다. 그래서 주, 그래서 주님 앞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그저 겸손히 주님을 바라보는 것이죠. 그렇게 나아갈 때 주님은 때가 되면 그 사람을 높이 들어 쓰시겠다라고 또한 말씀하십니다. 순종과 겸손을 젊은이들에게 가르쳤는데 이 또한 마찬가지로 우리 예수님이 떠오르는 부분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언제나 하나님의 계획에 순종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의 삶을 통하여서 구속사가 다 완전하게 이루어질 수 있었고 우리가 지금도 그 은혜를 누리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주님은 누구보다 겸손하셨습니다. 사실 원하시기만 하면 무엇이든지 다 이 땅에서 본인이 당신이 원하는 대로 편한 대로 사실 수 있는 분이셨어요. 그만한 능력과 권능이 있으신 분이었습니다. 하지만 완전한 인간으로 우리를 대속하기 위해 그분은 누구보다 겸손하셨습니다. 그저 자신에게 다가오는 수많은 고통과 수치와 모욕들을 다 그대로 감내하셨죠. 어, 구유라는 가장 낮은 곳에서 태어난 그분은 진정한 겸손의 왕이셨습니다. 결국 젊은이들도 예수님을 닮은 그런 사람이 되어져야 하는 것이네요. 표현과 방법과 방향이 조금씩 달랐지만 결국 우리 모두는 젊은 때부터 장로가 되어 지긋한 나이에 이르기까지 언제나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다만 이 길이 좁은 문, 좁은 길이어서 많은 사람들이 그 길을 가다가 때로는 좌절하고 때로는 포기하고 싶어하죠. 그러나 오늘 베드로는 또한 말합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너희를 찾아다니겠지만 근신하여 깨어서 믿음을 굳게 지키며 그것을 포기하지 말라고 오늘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주님의 제자 여러분, 예수님을 닮아가는 이 길을 우리가 함께 포기하지 맙시다. 끝까지 붙듭시다. 어, 내가 잘할 수 있을까? 나는 지금 잘 해내고 있는 것이 맞나라는 생각이 들지라도 그것을, 그 모든 염려를 주님께 맡기십시오. 주님께 맡기고 우리 안에 있는 이 믿음을 굳게 지키세요. 그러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부르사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그분이 친히 우리를 온전케 굳건케 또한 강하게 견고하게 하실 것입니다. 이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모든 삶 가운데 그리고 오늘 하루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그리하여서 기꺼이 본이 되기를 자처하며 순종과 겸손으로 옷 입는 예수님 닮아가는 하루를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